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. 요즘 한국에서 굉장히 핫한 드라마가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이탈리아에 살고 있는 저희가 이탈리아 친구를 통해서 접하게 된 드라마고, 또 이탈리아의 이런 검은 조직이라 불리는 예, 마형들, 예, 마피아를 소재로 해가지고 제작된 그런 드라마다 보니까 이탈리아 사람들도, 특히 한국을 좋아하는 그런 이탈리아 사람들도 굉장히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그런 드라마예요. 게다가 또 넷플릭스에서도 상영을 하고, 또 한국말을 잘하는 제 이탈리아 친구는 그냥 유튜브에서 한국분이 올리신 그런 하이라이트 위주로 볼 정도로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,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 작품인데, 이 드라마에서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. 바로 드라마 중간중간 보시면은 그 피피엘 광고라고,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자면은 간접 광고, 대놓고 광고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이렇게 살짝 살짝 보여주는 거 있죠. 모든 드라마가 그렇듯 이 피피엘 광고를 받아서 빈센조에서 노출하고 그랬는데, 그 피피엘 광고, 간접 광고 내용이 그 배우 송중기 님께서 식사하시는 장면, 식사하시는 장면의 메뉴가 비빔밥이었어요. 우리나라 전통 음식이죠. 전통 음식인 비빔밥을 딱 드시는데 알고 봤더니 그 비빔밥이 어, 우리나라의 브랜드가 아닌 이제 최근에 또 김치와 연관해가지고 어지러운 상황에 있는 그 중국 브랜드, 예, 제가 브랜드 이름은 아는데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. 그 브랜드의 비빔밥을 이제 피피엘 광고로 노출을 해가지고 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제가 최근에 빈센조 관련된 그 이탈리아 분들의 반응이나 이런 관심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, 그거에 달린 댓글에 한 사분의 일, 예, 그 정도가 많은 분들이 이제 그걸 보고 좀 많이 불쾌하셨다라고 하실 정도로, 예, 좀 시국이 또 시국이다 보니까 또 김치 관련돼서 지금, 예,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, 예, 나라의 브랜드다 보니까 좀 이슈가 되고 있어요. 근데 이런 내용이 저는 이제 뭐 한국에서 정도 이제 머무를 줄 알았는데, 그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탈리아가 지금 이 빈센조라는 드라마에 굉장히 열광하는 팬들이 많으세요. 물론 이게 파이가 크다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제 주변에 분명히 계시고 또 이거에 대한 열성 팬분들이 진짜 진짜 매니아급으로, 한국의 드라마라면 다 챙겨보는 그런 매니아급으로 계시다 보니까 그런 분들의 이런 이야기가 구전으로 정해져서 기사까지 떴더라고요. 기사가 떴는데 제가 오늘은 이 기사 내용 보면서 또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거를 바라보는 시선, 그런 반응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제목이 중국산 비빔밥이 한국 드라마 빈센조에 나타나다 라는 내용이고, 이 기사 내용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런 이야기예요. 그 드라마 피피엘 광고, 그런 간접 광고가 굉장히 자연스럽죠. 자연스럽긴 한데 그거를 본 이탈리아 네티즌이 이런 댓글을 썼다고 해요. 한 커뮤니티에 있는 베스트 댓글 내용인데, 이 중국 비빔밥 제품의 상태는 어떻습니까?
이제 그들은 비빔밥이 중국 요리라고 주장할 것입니다. 이렇게 댓글이 달린 거예요. 하, 저도 이 댓글을 읽고 아, 이탈리아 사람들도 특히 한국 매니아층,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의 드라마라면 다 아는, 게다가 또 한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런 일들을 저희 현지인들, 저와 같은 한국인들보다 더 먼저 생생한 정보를 알고 있는 그런 두터운 매니아층의 이탈리아 팬들이 지금 최근 중국이 김치에 관련된 한국의 그런 전통 음식을 그 유튜버를 내세워서 막 김장 담그는 장면에 해시태그를 갖다가 이제 중국 전통 음식 해가지고 마치 우리나라의 전통 발효 음식 김치가 중국의 그런 고유의 음식인 것 마냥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게 논란이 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이탈리아 팬들이 알다 보니까, 한국을 워낙 좋아해서 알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본 이 빈센조에 나온 피피엘 광고가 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이게 넷플릭스다 보니까 굉장히 좀 글로벌 하잖아요. 글로벌하고 그러다 보니까 해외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 자칫하면은 지금 김치 이야기도 지금 예, 있는데 이러다가 비빔밥이 혹시 중국게 아닌가, 이런 볶음 요리 이런 게 아닌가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댓글, 그런 뉘앙스가 담긴 댓글이 이 커뮤니티, 여기 이 커뮤니티에 나오는 베스트 댓글의 내용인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더 크게 이야기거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게다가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일이 남일 같지가 않은 게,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 사극, 사극이면 예, 좀 옛날, 좀 전통 그런, 그런 내용이 담긴 그런 드라마일 텐데, 중국의 사극 드라마에서 그 피자 먹는 장면이 나와요. 아니, 사극이면은 옛날 드라마인데 그 옛날에 중국에 피자가 있었단 말이야? 그러면 이거 좀 있으면은 피자도 중국의 전통 음식이다 하면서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을 지금 이탈리아 사람들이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 김치에 관련된 이야기가 남일 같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그 나라의 문화, 그 나라의 고유 특성 음식은 존중받아 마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, 게다가 이탈리아 사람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지금 한류 열풍이 전 세계로 불고 있죠. 미국, 뭐 영국, 뭐 동남아 말할 것도 없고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탈리아는 좀 뒤늦게 불고 있단 말이에요. 지금 막 들어가는 그런 단계인데 한국 드라마를 봤더니 비빔밥이 나오는데 그게 중국 브랜드다. 그럼 약간의 혼돈, 물론 오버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약간의 이런 혼돈 아닌 혼돈이 올 수도 있다는 게 이제 이탈리아의 다양한 네티즌들이 걱정하는 내용인 거고, 또 이 시국이랑 맞물린 거죠. 김치 관련된 이야기랑 맞물려 가지고 더더욱 이런, 이런 걱정스러운 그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, 뭐 이런 피피엘이 솔직히 다 이거 관련된 예, 내용이다 보니까 딱히 예, 제가 뭐 할 수 있는 말은 없어요. 절대 그런 건 없지만 오늘 내용의 결론을 내자면은 이탈리아 사람들, 이탈리아 네티즌들도 이런 각 나라별로 갖고 있는 그런 문화, 그런 특성, 그런 것들은 진짜 존중받아 마땅하고 또 그 전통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김치 관련된 그런 내용은 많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김치는 누가 봐도 한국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응원하고 있고, 또 최근 빈센조에서 나온 그런 피피엘 광고가 중국 브랜드로 나와서 좀 걱정 아닌 걱정을 하고 있는, 물론 이게 뭐 네티즌 반응이고 또 여기에 좋아요가 몇 개 달렸다고 해서 베스트 댓글이 된 건데, 이거 가지고 이탈리아 사람들 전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한국을 좋아하는 팬들이 하는 이야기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 말씀드렸고요. 무엇보다 지금 한국이 다른 나라들로부터 이렇게 좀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특히 대중 미디어에 관련해서 대중문화, 뭐 케이팝, 드라마, 뭐 케이푸드 이런 거 관련돼서는 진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예를 들면 드라마를 뭐 우리나라 시청률로만 그걸 평가해서 안 돼요. 우리나라 시청률에서는 완전 완전 인기 없을 수 있는 게 해외에서는 대박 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시청률이 뭐 오 퍼센트, 십 퍼센트 나왔다 그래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가 우리나라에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지 해외에서는 그 이상, 그 이상의 파급력, 정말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 드라마를 보고 있다. 또 그런 팬들, 그 매니아층은 이게 엄청납니다. 그런 열성 팬들이 이거를 좀 유심 있게 보고 있다는 게 제가 이탈리아 해외에 살면서 제 주변, 당장 이탈리아 친구 알레만 해도 한국에 대한 <laughs> 예, 관심이 많은데 그 친구들만 봐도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다 보니까 오늘과도 같은 기사가 뜬 것 같다라는 게 오늘의 결론입니다. 아, 근데 저는 진짜 이런 게 이해가 안 가는 게 김치도 그렇고 피자도 그렇고 진짜 김치하면은 한국, 아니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이뤄왔던 그런 이미지나, 아, 김치하면 솔직히 진짜 우리나라 거잖아요, 김치는. 그리고 피자도 아니 내가 뭐, 뭐 미국 거다 뭐 프랑스 이 정도까지 이해가 가는데 <laughs> 중국 사극에서 피자는 말이 안 되죠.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아마 저보다 한국에 계신 분들은 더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제가 그 댓글을 <laughs> 읽어봤는데 어, 정말 재밌게 보다가 그것 때문에 정 떨어져서 안 본다 그런 분들도 계실 정도였기 때문에 진짜 우리나라의 그런 전통이나 또 이런 문화에 있어서 더 이렇게 잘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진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